자, 운수 여기 어디예요? 어, 눈 부셔.
속초.
당신이 말하자마자 이렇게 눈이 부셨어. 속초 중앙시장을 왔는데 저희가 솔직히 여기 온 거는 뭐 시장을 이렇게 보여주려고 온 게 아니라 그냥 하, only 하나.
아, 감자전에 막걸리 먹으러.
고기를 올라고 왔어요. 이게- 와, 진짜 눈이 엄, 엄청 부시네.
아.
당신도 당신도 날 보면 눈이 부셔요?
어, 여기다, 여기다.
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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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 그냥 만속이야 만속이야. 근데 제가 only 속초로 온 이유는 여기 하나 때문이야. 자, 당신 얼굴 엄청 크게 나오는 거 알지? 내 뒤로 가지?
아.
정말 여기 오고 싶어가지고 진짜 병이 났어요 병이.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수액이 너무 좋은 거야. 이게 막걸리 한 창에 좀 천 원에 전에 이게 바로바로 그냥 감자 바로바로 엄마처럼 이렇게 갈아가지고 바로바로 이 수액 얼마나 좋아.
아, 근데 참고는 11월부터 6월까지만 한대요.
어, 너무 아쉬운데?
음. 어, 그리고 여기 메인이 또 옥수수로 바뀐다고 합니다.
아 너무 아쉬워.
음.
그것도 아쉬워. 속상해. 서운해. <laughs> 마이크를 갖다 대지 않아도 이, 이, 어, 찰진 이 소리.
ASMR.
어.
바로 먹을 수 있어요.
이렇게.
네. 또 이렇게 찢어지는 수액. 이런 이탈한 걸 한번 맛을 보세요. 역시 고소해.
말해 뭐하나, 이거.
와, 감자 100%.
당신 또 코 커졌어. 맛있어요? 아, 닮았어요?
저희 남매예요, 남매.
나 다 먹었어요. 유수 씨, 이거 제가 담은 거거든요. 이거 좀 주세요, 이거 좀.
음, 음, 음.
내가 뜨거울까봐 담가 놓으면 본인이 다 먹고, 담가 놓으면 다 먹고 막 그랬어요.
나는 식, 식으면 맛없으니까 내가 먹고.
저 혼자서 제조하는 저, 아, 직원이세요? 여기 뭐 직원이신가요?
어쩔 TV.
저, 저, 저 찍어주세요. 아유, 뭐, 사장님, 아유.
사장님 바뀌셨어요?
예.
<laughs> 회춘하셨어, 갑자기.
오세요. 감자전 기가 막혀요. 빨리 오세요. 보여드릴까요? 보여드릴까요? 볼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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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래?
오, 오.
말 잘 듣고 그러면 내가 찢어줄 거야. 어떻게? 묶어주는 거야. 막걸리 천 원, 막걸리 천 원. 막걸리 천 원, 감자전 오천 원.
어쩔 TV.
아, 앉으세요.
우리 요원이 나타났는데, 지금.
손님 오셨어요. 손님 오셨어요. 막걸리 한 잔 드릴까? 현금 아니면 안 돼. 우리 현금만 받아. 아, 빠져. 아, 왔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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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네. 어, 천 원밖에 안 해. 감자전 오천 원. 빨리 앉아.
내하고 좀 비슷한 까네.
아, 나 비싼 가야. 아주 그냥 철판이야?
어, 그럼.
아주 철판. 그리고 우리 철판에다 굽잖아, 여기다 그냥 철판에다가.
얼굴이 좀 비슷하잖아.
어? 생각해보니까 우리 얼굴이 좀 말상이야.
닮았잖아.
우리 아까 살짝 말상이야. 우리 좀, 좀 길어, 길어.
어, 맞아.
좀 괜찮아.
길어, 맞아.
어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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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어머님, 여기가 내가 봤을 때 대한민국 넘버 맞, 맞지? 뭐 없어. 제일 맛있어. 아무나 할 수 없어, 진짜.
기령아 이거 내 손이야.
자, 어, 제가요? 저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나, 아,
그래가 빨리 뒤집어야 돼.
아, 오케이.
아이 무섭다. 이거 얼굴에 튀는 거 아니야 이거?
아, 오케이. 어차피 이거 내가 먹을 건데, 뭐. 오케이. 자, 자신 있다, 아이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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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, 잘했어.
이거 내가 먹어야겠다, 이거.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. 자, 도전!
배려심이. 와!
또 찢었어. 할 수 있다.
그러면 배웠으니까 집에서 부침개 해보는 거야. 어때?
아, 그거는 당신이. 와.
이모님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요. 네, 고맙습니다, 어머니. 이렇게 끝내긴 아쉬우니까 또 하나의 맛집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굳이 오기로 왜 왔어요?
여기 속초 중앙시장에서 두 번째로 생각이 났던 곳이에요. 어, 근데 원래 호떡 이런 걸 잘 안 먹는데 저 호떡집은 가야 한다.
아,
꼭 먹어야 한다.
오케이.
어, 근데 왔더니 생활의 달인 사장님 여기 계산 먼저 할게요.
오케이. 서, 서론이 길어, 길어, 길어.
네. 바로 드실 거예요? 네.
그 전에도 느꼈지만 일반 호떡하고 다르다. 음식이다, 이거는. 하나의 그냥, 어, 그냥 군것질이 아닌 음식이라고 표현했어요. 어, 확실하게. 감사합니다. 이야.
이런 거? 와,
또 감동이야.
진짜.
야, 이게 보면, 무심한데 보면, 딱 던져주시면, 그 무심한 던져주시면, 반으로 가르셔서, 거기다가 소스를 주시고, 덮고, 아, 방금 제가 받았어요. 그럼 제가 바로 먹어보지.
와, 단짠단짠.
내가 남들보다 내가 리뷰를 잘하거든. 봐봐. 얼굴 크기 보이나? 내 얼굴 크기만 하다. 아, 아.
정말 너무 맛있지? 음. 와.
시나몬, 아니야?
음, 시나몬도 맞아. 오.
시나몬.
음. 견과류가 많이 들어있고, 이 겉에가 바삭바삭 단짠단짠.
아, 진짜 최고다, 이거. 너무 맛있는데? 와, 난리 났다, 진짜. 와.